날마다 묵상 최호진 목사입니다. 2020년 12월 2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본문은 역대상 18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의 본문 중에 특별히 6절의 말씀으로 묵상 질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왜 다윗이 어디로 가서 어떤 대적들을 상대하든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실까요? 오늘 역대기 본문은 하나님의 다윗을 향한 약속이 완전히 성취된 증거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윗에게 다윗 왕조 건설을 약속하실 때 다윗의 모든 대적으로 다윗에게 복종하게 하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역대상 17장 10절에서 이미 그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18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약속대로 얼마나 확실하게 다윗을 백전백승하게 하셨을 뿐 아니라 승리를 거둔 후에 다윗과 대적 간의 관계가 완전히 주종 관계가 된 것도 증언해 줍니다. 특히 다윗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친 후 다메섹 아람 사람이 하닷에셀을 도우러 왔을 때의 일화가 인상적입니다. 아람 군대가 소문을 듣고 다윗의 군대를 이기기 위해 많은 병력을 최대한으로 동원했을 텐데 다윗은 무려 아람 군대 22,000명을 죽이고 결국 아람을 다윗의 종으로 삼기까지 합니다. 다윗의 군대가 얼마나 막강했는지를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다윗의 군대가 계속 연이어 이어지는 전쟁 중에도 지치지 않고 완전한 승리를 거둔 것을 역대기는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전쟁의 승리와 대적에 대한 정복으로 확인되는 일화가 이렇게 많습니다. 특히 하나님만 섬기기로 한 지도자가 주님의 방법에 소홀함 없이 잘 준비하여 출전하는 경우, 그리고 주님의 승리의 약속을 확신하고 출전하는 경우에는 절대로 지는 법이 없습니다. 우상숭배하는 나라를 하나님만 예배하는 나라가 이기고 정복하여 하나님 예배의 영역을 확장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부름을 받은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약속을 받아든 채 주님의 도움을 힘입어 승리하는 것의 중요성을 묵상하게 됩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살아가고 있다면 주님의 도우심이 나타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순종하는 주의 자녀, 또 주의 일꾼의 그런 승리하는 삶은 주님의 살아계심과 그 능력을 나타내는 통로가 됩니다. 무력하게 패배하는 모습이 아니라 당당히 승리하는 삶을 통해 주님만 의지하고 예배하는 삶의 절대 가치를 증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예배하는 삶을 과거의 여러 시행착오를 통해 성숙시키신 후에야 백전백승의 승리로 보답하십니다. 고통과 시행착오, 실패의 경험 없이 이룬 성공가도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볼 때 다윗 군대의 백전백승을 오늘 우리의 삶에 그대로 대입시켜 적용하는 것은 경솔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시행착오를 통해 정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의 뜻만 따를 때 확실한 승리를 거둔다는 확신이 내 안에 서 있는지를 점검하는 일이 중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매일의 말씀 묵상은 그래서 결국 모든 삶의 영역에서 백전백승의 결실을 거두기 위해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과거의 실패도 말씀을 기준으로 되짚어보고 또 오늘의 삶에서 온전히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기 위해 말씀의 세밀한 지혜를 덧입는 시간이 바로 묵상의 시간입니다. 주님만이 완전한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고 말씀으로 날마다 무장하는 데에 소홀함이 없는 저의 삶과 또 이 내용을 듣는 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묵상을 마치며 함께 나눌 적용 질문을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오늘 내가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 반드시 상기해야 할 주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미처 생각하지 못한 사이에 패배를 반복하고 있는 삶의 영역이 혹시 여전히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전쟁이 이어지는 중에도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담대히 승리를 이어간 다윗 군대의 모습 가운데 주님이 주신 약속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되새겨 봅니다. 주님의 부르심과 약속을 더욱 확신하며 오늘 내 삶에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옵소서. 근심, 염려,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으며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김으로 담대하고 지혜롭게 모든 순간을 대처하게 하옵소서. 한국에서 수능 시험을 치르는 주의 자녀들에게 온전히 함께 하옵소서. 장기화되는 코로나19 상황 속에 낙심하지 않고 넉넉히 인내하는 주의 교회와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도우심으로 이 어려운 시간을 이겨냈다는 승리의 소식이 곳곳에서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